자, 이번 시간 저희 한국조선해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 최근에 좀 많이 밀려왔죠. 많이 밀렸고, 뭐 시장에 영향이 있었다라고 저희가 어느 정도 좀 차치하더라도 지금 많이 밀려있는 상황이고, 십육만 삼천대까지 올라갔던 한국조선해양의 현재 주가는 다소 예, 좀 처참하게 내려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 기존에 없던 이제 횡보 패턴이 좀 나타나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에 따라서 약간 원형 바닥 찍고 turnaround 가능성, 현재 뭐 이십이 평 터치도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과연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 잡아도 되는 것인가, 아니면 추가 하락을 배제할 수 없는가, 이 부분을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말씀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슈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자, 종목명 한국조선해양 되겠습니다. 자, 지금 십만 선을 약간 하회하고 있는 한국조선해양 되겠고, 어, 시총 같은 경우 육조 팔천억대 기록하고 있고요. 매출액이 십사조, 십오조 정도 됩니다. 현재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뭐 여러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어, 일단 종속사로 대표적으로 현대중공업, 네, 현대, 뭐 삼호중공업, 현대미포조선 등이 해당되어 있죠. 그러니까 지주사로서 또 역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슈되는 부분이 일단 뭐 얼마 전에 사천백억 원어치 규모의, 어, 컨테이너선 두 척을 수주했다. 이 매출액이 사천억이 나오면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 워낙 매출이 크다 보니까 이거는 뭐 이슈도 아닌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어, 해운업에 대한 호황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좀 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반영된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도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가가 좀 밀려왔고요. 뭐 주식은 육 개월 정도 이상 선행한다라고 저희가 가정하기 때문에 그렇게 봤을 때 이미, 어, 호황을 어느 정도 좀 선 반영했고, 앞으로는 이제 코로나, with 코로나로 기존에는 언택트 혹은 코로나 포스트 시대라고 했는데 거기서 이제 with 코로나로 넘어가면서 수요가 좀 없어지는 것 아닌가라고 지금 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뭐 꼭 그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다라고 보여져요. 왜냐하면, 어, 기존에 두 가지 관점이 있죠. 최첨단 신문물, 그러니까 뭐 스마트폰이라고 한다면 이거를 받아들이는 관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연스럽게, 뭐 이공삼공 이런 세대들은 자연스럽게 이걸 흡수하지만, 예를 들어서 이거와 익숙치 않은 나라다 라고 한다면 이게 또 들어오는 게 또 어려울 수 있죠. 그래서 이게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과정이 있고 좀 억지로 받아들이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지금 뭐 자연스럽게는 어느 정도 끝나왔어요. 근데, 어, 최근 이러한 상황들로 인해서 억지로 좀 받아들이는 그런 관념이 좀 많아졌고, 그로 인해서 확실한 거 한 가지는 어, 바쁜 현대인들 사이에서는 뭐 컨택보다는 언택트 사회가 좀 더 편하고 또 그쪽이 좀 더 시장이 개방이 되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렇게 본다면 기존에 주가가 다소 좀 엉망이었었던 이때를 감안해 본다면 어, 앞으로 시장은 좀 더 좋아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코로나가 굳이 아니더라도 앞으로 이 시장은 뭐 해운 물류 이런 쪽은 더 성장을 좀 이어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본다면 과거에 뭐 십만 대까지 기록을 했었던 이런 십삼만 뭐 부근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코로나 이전이죠. 근데 이러한 한국조선해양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특혜를 받지 못한다? 그건 좀 말이 안 될 수 있다. 그래서 긍정적인 관점 말씀을 좀 드리고요. 다만 지금 매수가 맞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더 관망을 이어주시면 좀 더 좋은 타이밍에 접근이 가능하실 거라고 사료가 되고, 현재 이십이 평 라인 내려오고 있는데 이거와 골든크로스 형성되는 돌파 마감이 나오는 구간에 일 차 접근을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육십이 평이 내려오면 그때 이 차 접근 나머지 노려주시면 어, 최대한 바닥권 매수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사료됩니다. 자, 그럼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